여러분들이 사주를 보실 때 상문이 치는 데니까 저 죽어요? 이러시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안녕하십니까, 자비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상문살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격각살이라고 그러죠. 올해는 쥐띠와 용띠가 상문살에 앉았어요. 그리고 또 하나 팁으로 드리자면 자비암에서 보는 상문살은 하나가 더 있어요. 이건 철학적인 격각살로 나오는 상문살은 쥐띠하고 용띠에 앉았지만 올해는 소띠에도 앉아 있습니다. 상문살이라는 거는 쉽게 보자면은 그냥 죽어나가는 살이에요. 근데 이게 사람이 죽어나갈 수도 있고 금전의 손재가 나갈 수도 있고 또 그 해운년에 내가 고향을 떠난다든지 가족과 등을 진다든지 아니면 직장의 이별수라든지 애인과의 이별이라든지, 그것도 다 이별수보다는 상문살에도 그게 해당이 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요즘은 금전이 최고잖아요. 근데 금전 없이는 못 살아. 금전 돈 없이는 죽을 것 같아. 또 애인 없이는 죽을 것 같아. 그것도 다 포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주를 보실 때 상문이 치는 데니까 저 죽어요? 이러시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금전으로 칠란지 사람과의 이별수로 칠란지, 또 직장에서 퇴직이라든지 아니면 직장에 뭐 안 좋은 일이 생겨서 나오게 된다든지 그런 부분들이 다 협력이 돼 있어요. 그래서 상문살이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올해는 쥐띠하고 용띠분들이 또 삼재 해운년에 또 그게 앉았잖아요. 거기다가 소띠분들 작년에 이제 삼재가 나가셨는데 올해까지 생일달에 안 나가신 분들은 올해까지는 상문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키려는 금전들 잘 지켜시고, 또 주위의 사람들과 조금 이별살이 좀 보인다 하신 분들은 더 챙겨주고 더 안아주고 더 감싸주면 이 살들은 다 피해갈 수 있어요. 물론 이제 좀 심하신 분들은 뭐 치성을 한다든지 뭐 굿을 한다든지 해서 살풀이로 정성으로 풀어가지만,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월달에는 홍수매기를 해서 그 해운년에 상문살이 들 때는 조금 풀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특히나 올해는 저기 용띠하고 쥐띠분들 삼재해운년까지 꼈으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풀고 가시면 좋겠고요. 내년 아마 2023년도에는 소띠하고 범띠가 들어오죠. 소띠하고 범띠. 그래서 내년 홍수매기 아니면 올해 동지달에 가셔서 소띠하고 범띠가 해당되시는 분들은 아마 홍수매기라든지 1년 12달을 잘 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내 재산이든 내 옆에 사람이든 잘 지키시는 게 중요한 거니까. 이상 자비암이었습니다.